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리스크 책의 조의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밝았습니다. 올해는 우리에게 어떤 세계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올해 저희는 지정학적으로 어떤 이슈들이 있고 우리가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 새해 첫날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첫 소식으로 가져온 거는요, 이천이십오 년 오 대 글로벌 리스크입니다. 저희가 이 세계를 어떻게 정의했냐면요, 레드 라인에 선 세계라고 정의했습니다. 우리가 왜 레드 라인에 서 있는지 하나하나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그림부터 보시면요, 이게 빨간 게 리스크가 높고 그 색깔이 옅어질수록 리스크가 낮다는 뜻인데요. 전 세계에 지금 푸르거나 색깔이 아주 얕은 곳이 거의 없습니다. 일단 북한하고 러시아, 중국은 아주 색깔이 짙고요. 한국도 그렇게 리스크가 낮은 곳이 아닙니다. 유럽을 보십시오. 이 유럽의 일부 지역을 보면 거의 중국과 비슷한 수준의 붉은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카로 넘어가서도요, 멕시코와 베네수엘라, 그 옆에 콜롬비아는 상당히 붉은 빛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글로벌 세계는요, 리스크가 그만큼 퍼져 있다는 뜻입니다. 저희가 가져온 오늘 오 대 글로벌 리스크는요, 저희가 꼽은 게 아니라 영국의 컨트롤 리스크라는 리스크 전문 컨설팅 펌에서 제시한 것입니다. 첫 번째는 트럼프 복귀와 미국 우선주의, 이제 글로벌 질서가 재편될 것이라는 걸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붕괴되는 레드 라인입니다. 이 세계에는 레드 라인이란 게 있었습니다. 이 레드 라인, 밟으면 안 되는 선이죠. 그런데 이 세계의 지도자들이 점점 더 레드 라인에 가까이 가고 레드 라인에 도발하는 일이 점점 과거에 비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위기 상황을 만성적으로 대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레드 라인을 밟는 지도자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되지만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준비하고 또 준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무역전쟁, 당연히 미국이 공세적으로 나오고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하면 더더욱 공세적으로 나올 텐데요. 이 영국의 컨트롤 리스크라는 리스크 컨설팅 회사에서 주목한 것은 중국의 반격입니다. 이 중국의 반격의 강도에 따라 세계 공급망이 또다시 요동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정치적으로 불안정한 세계가 점점 더 가속화되면서요, 정치적 폭력이 더욱더 세상에 globally 확산될 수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 생태계의 취약성, 우리가 지금 클라우드만 해도 전 세계가 구글 클라우드, 그 다음에 아마존 클라우드, 이런 몇 개 안 되는 클라우드를 씁니다. 전 세계가 에이아이와 클라우드로 통합돼 가면서 몇몇 회사만이 살아남는 시대가 되고 있거든요. 그럼 그럴수록 오히려 전 세계적인 리스크는 높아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미국의 불확실성입니다. 일 편을 뛰어넘는 속편이 올까요? 트럼프 이 기 행정부는 미국의 국내외 정책 변화로 국제 비즈니스에 더 큰 리스크를 초래할 것 같습니다. 뭐 이거는 뭐 예상대로인데요. 뭐 관세와 수출 통제와 제재와 수많은 요인들이 한꺼번에 쏟아질 겁니다. 그리고 국경을 막는다, 이민을 막는다, 또 국채 발행이 늘어난다, 수많은 얘기들이 쏟아질 텐데요. 그 속에서 어떻게 중심을 잡을 수 있느냐의 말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가운데 이건 트럼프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 미국의 상대적인 경쟁력은 점점 더 축소되고 있다는 걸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미국 경제가 세계에서도 독보적으로 좋지만 어찌됐든 중국도 성장하고 인도도 성장하고 이런 가운데 미국과 서방의 상대적인 비율은 축소되는데요. 이런 문제는 미국의 군사적 우위가 줄어들면서 파트너십과 동맹의 효과가 감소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이죠. 우크라이나, 중동 등에서 온갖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나면서 태평양에 미국의 항공모함이 한 대도 없었던 적이 있습니다. 사실상 이 태평양이 진공 상태에 빠진 거죠. 앞으로는 이런 일이 더더욱 자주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건 어떤 영향을 끼치느냐? 양안 관계, 특히 중국과 대만 사이의 문제도 생기고요. 우리 항행의 자유라고 하죠. 우리 무역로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이 자유무역은 미국과 같은 패권국이 있기 때문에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과거 로마도 로마란 패권국이 있었기 때문에 로마 제국 안에서 자유로운 무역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점점 힘의 공동화, 미국이 점점 후퇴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사건은 굉장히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태평양에 미국 함대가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이처럼 또 어떤 지정학적 이유로 미국의 힘이 투사되는 곳이 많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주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미국의 투자 환경도 더욱 복잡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행정부 교체와 정치적 양극화로 연방과 주정부 간의 충돌도 증가할 걸로 보입니다. 미국은 오십일 개 주로 이루어진 연방제 국가이기 때문에요. 한국의 도라고 착각하면 안 되는데요. 미국의 주는 사실상 국가입니다. 외교와 국방을 빼놓고는 모든 걸 할 수 있죠. 사실상 국방도 주방위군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 주들은 트럼프 말을 안 듣겠죠. 민주당 주지사들이 트럼프 말을 들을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어떤 충돌들이 있을 겁니다. 일 기에서도요. 캘리포니아와 트럼프는 많은 충돌을 벌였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기에는 더더욱 많은 충돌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국제사회 그리고 무역, 비즈니스 하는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건 중국과 관련된 무역 정책이겠죠. 공급망 재배치와 조정의 필요성을 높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다음으로요. 사실상 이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지정학 갈등이 선을 넘고 있습니다. 레드라인이 붕괴되고 있다는 건데요. 특히 중동, 유럽, 동아시아와 같은 주요 분쟁 지역에서 지도자들이 레드라인 바로 직전에서 멈추는 수준의 도발적인 행동을 취하고 있어서 오판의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한 지역에서 레드라인이 넘는 행위는 다른 지역에서 연쇄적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가장 우려해야 되는 것은 중동에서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갈등이 레드라인이 붕괴로 이어지는지 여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핵심 화두는요. 이란의 핵 프로그램이 무기화할 수 있는지, 이란의 핵 프로그램이 어디까지 진전되는지 여부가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란의 핵 프로그램이 상당히 진전되고 그의 위기감을 느낀 이스라엘이 폭격을 하기 시작한다면요.
중동 정세는 걷잡을 수 없어지고요. 이로 인한 유가 변동, 그런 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안 그래도 위험한 공급망이 더욱더 출렁거리게 될 겁니다. 아시아에서는요, 냉전 시대의 오래된 분쟁 지점들이 제이 냉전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대만 해협에서의 군사훈련, 남북 간 도발, 그러니까 한국을 말하는 거죠. 그다음에 남중국해에서도 충돌 등이 레드라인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충돌들도 이제 일상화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군가가 레드라인을 밟을 가능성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런 아시아권의 제이 냉전, 사실상 냉전 수준과 같은 상황을 잘 지켜봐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 미국에서도 하나 레드라인을 자꾸 밟으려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분열된 의회가 국가 채무 불이행이라는 레드라인에 계속 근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도 한 번 있었죠. 국가 부채 한도를 늘리느냐 마느냐, 폐지하느냐 마느냐를 놓고 또 벼랑 끝 싸움을 한번 했습니다. 이것처럼 미국 의회는 매번 이런 벼랑 끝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이 벼랑 끝 싸움을 하다 보면 아이 뭐 한번 진짜 해보지 뭐 한번 디폴트 어디까지 가나 보자 하고 할 수도 있거든요. 트럼프 대통령 일기 시절에도 디폴트 짧지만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기간이 길어지다 보면요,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이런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리스크는요, 글로벌 무역 전쟁입니다. 이건 트럼프 대통령이 오면서 예견된 거긴 한데요. 여기서 좀 더 주목해야 될 것은 미국의 다음 수가 아니라 중국의 반격입니다. 중국이 어떻게 반격을 하느냐에 따라서 공급망은 또 꼬이거든요. 미국이 어떻게 할 것인지는 트럼프 대통령의 입이나 과거 트럼프 일기 행정부 시절 했던 정책들을 보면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합니다. 그에 따라 우리 기업들도 시나리오를 짜서 대응할 수 있겠죠. 컨트롤 리스크는요, 중국이 미역, 미국과의 무역전쟁 격화 가능성에 대비해 관세, 수출 통제 등의 도구를 더 강력하게 사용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로 인해 제삼국과 다국적 기업이 갈등에 휘말릴 가능성이 높고 특히 유럽이 큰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봤는데요. 유럽은 중국으로부터 큰 이익을 얻다가 최근 몇 년 사이에 미국의 수출 통제 등으로 유럽으로부터 얻는 이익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중국 자체의 기술력도 높아졌죠. 최근에 독일 같은 경우가 그 경제 위기를 겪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중국으로부터 수익이 줄어들었기 때문인데요. 이런 중국의 보복이 가시화되면 유럽은 또 다른 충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유럽은 이 미중 갈등의 가장 큰 피해자가 될 수도 있거든요. 물론 한국도 더 말할 필요가 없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한국은 사드 사태 등을 거치면서 중국의 보복에 대해 어느 정도 예방주사를 맞았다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최근에는 중국에 대한 피해를 우리가 상대적으로 덜 보는 영향도 있습니다. 또 글로벌 산업정책은 지정학적 경쟁과 국가안보 요구에 따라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핵심 기술뿐만이 아니라 디지털화된 인프라, 일상생활 서비스에 이르기까지 산업정책이 확산되면서요. 이는 기술 선택에서도 지정학적 관점을 적용해야 될 시점이 오는 겁니다. 이제 아주 작은, 이제 뭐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반 전자기기에 대해서도요, 수출 통제가 지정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으로 수출되는 모든 기기에 대해서 수출 통제를 할 수 있을 근거 법안을 마련해놓고 근거 지침도 마련해놨습니다. 때문에 이걸 어떻게 쓰느냐의 문제인데요. 트럼프 행정부 들어 이런 것까지 쓰게 되고 중국도 그에 대해 보복을 한다면 글로벌 공급망은 정말 크게 달라지게 될 겁니다. 네 번째는요, 전 세계적으로 정치적 폭력이 고조될 수 있다는 건데요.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만 유튜브를 통해서 본 세상은 정말 양극화되고 갈라진 세상입니다. 이 두 세상이 어떻게 한국만 해도요, 여야, 보수, 진보가 이 유튜브의 렌즈를 보면 도저히 공존할 수 없는 세상인 거죠. 이것처럼 온라인이 점점 더 급진화되면서 정치적 폭력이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건 참으로 안타까운 현상인데요. 허위 정보와 음모 이론을 바탕으로 한 온라인 급진화는 예측 불가능한 정치 폭력을 촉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정치 폭력이 그냥 주먹을 쓰거나 아니면 뭐 말로 공격하는 거면 모르겠는데요. 이게 이제 새로운 세상에는 실제 무기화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비용 드론과 쓰리디 프린팅 총기 같은 신기술은 폭력의 범위와 강도를 확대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이런 것들은 이천이십사 년에도 상당히 증명됐죠. 여기에 이슬람 극단주의 세력도 재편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에 시리아에서 패퇴했죠. 그리고, 그리고 가자와 레바논 전쟁, 시리아와 이라크에서 재편성을 진행 중인 아이에스가 미군이 중동 지역에서 빠지는 거하고 맞물려서요. 어떤 테러를 어떻게 할지 앞으로 모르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우익 민족주의도 강화되고 있는데요. 또 아까 말씀드린 온라인 급진화와 맞물려서 이런 우익 민족주의가 전 세계의 새로운 테러 요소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디지털 리스크의 집중화를 들 수 있습니다. 중앙 집중화된 기술 생태계에서 리스크 집중화는 이천이십오 년 조직이 직면할 가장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서비스 중단이죠. 클라우드 서비스가 중단되면서 전 세계 뭐 공항이나 이런 게 마비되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당시 이런 중단으로 인해서 약 오십이억 달러, 그러니까 칠조 삼천억 정도의 손실이 발생했는데요. 이거는 단순히 실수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겨냥한 악의적인 공격이 더욱 강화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요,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가 전 세계에 몇 곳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마존, 구글, 엠에스 이런 몇 개가 없거든요. 전 세계가 규제를 강화하면서 오히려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위험하니까 규제를 강화하는데요. 이 강화된 규제를 맞출 수 있는 회사들도 이런 큰 회사들밖에 없는 겁니다. 한국에도 네이버 같이 큰 회사 아니면 이런 규제를 맞출 수 없는 거죠. 신규 진입자는 들어오기 힘들어지고 기존 플레이어들은 점점 커지는 세상, 그리고 이런 플레이어들이 에이아이 패권까지 먹어가고 있는 세상, 이렇게 되다 보니까 모든 리스크가 한 곳으로 집중됩니다. 이 중 한 곳만 크게 뚫려도 전 세계의 네트워크, 전 세계의 온라인이 마비될 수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다 에이아이 산업과 로봇의 채택이 확산되면서 리스크를 더욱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에 알아본 리스크였습니다. 물론 더 많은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더 많은 리스크가 있으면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